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광주광역시 광산구 송학동입니다. 생산관리지역 답 823평입니다. 여기는 위치가 빛그린 산단에서 나주 중간쯤 됩니다. 빛그린 산단에서 나주 가는 4차선 도로 중간쯤 되고, 그 4차선 도로에서 위치가 이렇습니다. 그 4차선 도로 나주 빛그린 산단에서 나주 가는 신설 도로가 있어요. 4차선 도로가 뚫렸어요. 4차선 도로에서 여기 이 땅까지 한 200m가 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금방 진입하기가 좋죠. 그리고 이 땅 진입 도로가 차가 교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니까 좁은 도로는 아니죠. 앞에 저수지가 보이네요. 앞에 4차선 도로죠. 나주 오른쪽으로 가면 나주로 갑니다. 왼쪽으로 가면 함평 빛그린 산단으로 가고 그 사이에 중간쯤 있습니다. 저수지도 있으니까 좋지 않겠습니까? 심심하면 낚시도 해도 되겠죠. 이 큰 도로에서 금방 백몇십 미터 가면 되니까 가깝죠, 진입하기가. 그리고 도로 폭도 좁질 않아요. 넓어요. 버스도 다닌 길이니까. 그리고 이 땅에서 나주 인터체인지, 나주 IC까지는 1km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바로 옆입니다. 그리고 평동산단 한 5, 6km 정도 떨어져 있어요. 가깝죠. 여기는 창고 빛그린 산단이나 빛그린 산단이 가깝고 하니까 창고 그 하청업체나 관련 업체들 창고로 해도 되고 전원주택을 지어도 되고 개발행위가 가능하니까 도로 사정도 좋고 하니까 생각하기 나름이죠. 아니면 지금 계획이 없으면 이동식 주택 같은 거 갖다 놓고 텃밭으로 일구고 있다 나중에 해도 되죠. 이거는 진입도로가 넓죠? 좁은 도로가 아니에요. 저 앞에 차가 이제 두 대 정도로 왔다 갔다 교행이 가능할 정도니까 좁은 도로는 아닙니다. 그렇게 창고 같은 걸 해도 큰 차도, 화물차도 충분히 들어가죠. 주변 전경입니다. 여기서 일을 하다가 심심하면 저수지 가갖고 낚싯대를 던지면 솔찬히 뭐가 나올 것 같아요. 여기서 고래가 나온다고 뻥을 칠 수는 없고, 요새 많이 착실해졌어요. 뻥도 많이 안 칩니다. 고래 나온다 이런 뻥을 치지 땅에 대한 뻥은 아니에요. 절대로 땅에 대해서는 뻥을 안 칩니다. 그럼 큰일 납니다. 여기가 옛날 같으면 이 4차선 도로가 안 뚫리면 좀 깝깝했는데 4차선 도로가 뻥 뚫려 가지고 아주 접근성도 좋고, 위치가 다시 아까 밑에서 보는 겁니다. 도로도 넓죠? 좌측편에 차가 한 대 있는데 차가 또 한 대 갈 정도 되니까 교행이 가능하니까 뭐 큰 화물 트럭, 화물차도 들어올 수 있겠죠, 충분히. 뭐 이제 들어와갖고 차야 뭐 안에 내 땅에서 돌아가면 되니까. 그리고 도로 폭이, 그 도로에 붙은 폭이 한 30m 이상 되니까 뭐 넓죠. 여러 가지 좋은 계획들이 있으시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접근성 좋으니까 여러 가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